먼저 google 크롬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google 크롬 주소 표시줄 오른쪽을 쭉 따라가 보게 되면 오른쪽에 별표 아이콘이 있고 별표 아이콘 오른쪽에 google 현재 로그인된 계정 프로필 아이콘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별표 오른쪽에 위치한 계정 아이콘을 마우스로 클릭해 주게 되면 현재 로그인된 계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 계정을 보시게 되면 골뱅이 뒤에가 지메일 닷컴, 즉 개인용 무료 버전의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조직 또는 학교에서 부여받은 업무용 메일을 추가하려면, 즉 업무용 프로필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추가 메뉴를 확인할 수 있고요. 해당 메뉴를 마우스로 클릭해 주게 되면 지금처럼 크롬에 새 프로필을 추가할 수 있는 창이 새롭게 나타납니다. 여기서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 주게 되고 google 크롬에 로그인할 수 있는 메일 주소에 크롬의 로그인이라는 메뉴에서 여러분이 조직 또는 회사, 기업 등에서 부여받은 조직용 계정, 즉 학교 등에서 부여받은 조직용 계정을 입력 후에 오른쪽 아래에서 다음 버튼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비밀번호를 입력 후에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해당 프로필로 로그인이 되고요. 새 프로필 시작하기 메뉴가 나타나게 되면 오른쪽 아래에 있는 다음 버튼을 클릭하게 되고요. 업무와 또는 학교 등에서 업무 등으로 사용할 거라서 동기화 설정은 사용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프로필이 추가가 되고 프로필에 맞춤 설정을 해줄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프로필의 색상을 핑크색으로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완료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모든 설정은 마무리가 되고 google 크롬의 색상 역시 변경이 됩니다. 지금처럼 색상을 변경하는 이유는 google 크롬을 사용 중에 아이디 계정에 즉 동시에 두 가지 업무를 볼 때 google 크롬의 색상이 시각적으로 구별이 되게 되면은 보다 효과적으로 업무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google 크롬에서 조직 또는 학교 계정을 크롬 프로필에 추가하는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